여기 근데 진짜 핫해질 것 같은데 어떡해요? 한국인들 진짜 많이 올 것 같은데? 와, 미쳤다.
와, 푸짐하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오징어나 오징어 저거 진짜 먹고 싶다.
난 안 먹어봤는데도 지금
그러니까.
소스 한번 볼게요.
이제 저는 외사친이 기다리고 있는 출구 앞을 왔고요.
오.
올라갑니다. 약간 설레기도 하는데 긴장이 더 많이 돼요. 외국 외사친? 외국 사람 친구? 저 진짜 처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많이 떨리긴 합니다. 긴장돼요. 과연 어떤 사람일까?
<laughs> 진짜 떨린다, 이거.
<laughs> 약간 영프 보는 것 같은데 지금.
같이 따라가는 느낌이
느낌이 약간
거의 첫 데이트 느낌이었어요,
나가지고.
그런 느낌인데 진짜.
진짜.
그지?
네. 여기가 4번 출구인데 좀 번화가네, 번화가.
그 사진 속의 장소네. 네.
맞아요. 정확히 일치하더라고요.
저분인가 보다.
저 때가 제일 설레는데 만나기
맞는 것 같아.
문자를 해보겠습니다.
We could dive to the deep end and get real heavy. But I've been there and I'm not going back anytime too soon. 'Cause I'll end up skipping.
블루셜?
뭐라고 할 건가, 만나서.
블루셔츠가 어딨지? 영어 못하는데 영어 해야 될까봐 미리 연습하고 있었어요. 나만 못 찾고 있나? 아, 저기 계신가 보네. 벌써 떨리는데요, 저도.
어머나.
<laughs> Hello.
Hello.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예쁘다.
이름이 상당히 예쁘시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한국말 좀 하세요?
아, 조금.
아, 조금.
Hi.
Hello.
I introduce myself in Chinese. Okay.
Yes, yes.
Hello，大家好，我是来自台湾的谢玉璇。然后其实我现在是住在韩国，但是我因为我要骗他，所以我现在假装我不会韩文这样。
아, 뭐야, 이런 말이었어요?
자,
아, 이제서야 아는 거야 지금?
저 진짜 몰랐어요. 아, 뭐야.
지금 한 거죠?
네, 절 속이고 있었어요.
然后今天要介绍给他中山，
중산.
中山。
중산.
And this is hot, hot place in Taipei now for young people.
아, MZ.
MZ?
MZ.
<laughs> Young people, yeah.
MZ.
And couple date here. And my name is 이선.
이선.
네.
이선.
이선.
이선 씨.
My name is 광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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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두 분이 two shot이 오, 좋은데요?
그 약간 그리고 또 설레는 키 차이라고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네, 맞아. 오, 옷도 뭔가 색감이 비슷한 게.
맞아요. 어려우시면 KT.
KT?
KT.
KT는 통신사 아니에요?
제 별명이 KT거든요.
뭐야?
그냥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한국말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한국말을 발음이 그냥 한국인인데요?
네.
한국인이세요? 중국?
대만 사람이에요.
<laughs> 대만 분?
근데 한국에서 이제 유학하고 살고 있어요.
근데 아, 근데 진짜 한국 분 같아요.
진짜요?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되게 안 놀라우신데요?
너무 잘하시는데?
그래요?
<laughs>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를 찍고 있을게요. 저는 광태님의 나이를 알아요.
그래요?
저 몇 살 같아요?
저것도 한국인 모먼트인데?
그쵸. 완전, 완전.
25?
25? 아니에요.
그러면요?
동갑이에요, 저.
아, 진짜요?
네.
동갑이에요,
아,
저 97년생입니다.
나오잖아, 지금.
당연히 저보다 어리게 봤어요.
아, 진짜요? 저희도 핫플을 이제 데려다 드릴게요.
진짜 좋은,
아까 제가 얘기한 거는 중산이 요즘 한국인으로 여행 아직 관광 느낌으로 안 오는 구역인 것 같긴 해요.
네. 네.
약간 성수 느낌?
아, 저도 아까 와서 느꼈는데 한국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있긴 한데 진짜 많이 없어요. 왜냐면 여기 약간 좀 이렇게 MZ 사람들이 <laughs> 와서 진짜 데이트하고 약간 좀 맛집 핫플?
음. 사진 찍기도 너무 좋고,
와.
아, 나 저런 데 너무 좋아해.
진짜 완전 핫플이었어요.
응, 진짜.
너무 부럽다. 저는 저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데 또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그치.
아, 벌써 이긴 것 같은 기분인데.
어.
<laughs>
<laughs> 진짜 왜 부끄러워하세요?
부끄러워요.
그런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예쁘다, 이거. 웃어요.
완전 하와이잖아.
오, 진짜 좋다.
그래, 내가 말했잖아. 근데 성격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어, 또 나란히 앉아서.
먹여주네, 먹여주네.
어때요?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랑 여행하는 기분?
행복해.
행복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둘이 사겨요?
어, 예쁘다.
근데 지금이 딱 날씨가 제일 좋아요. 지금 조금 넘어가면은 좀 더워져요.
완전 더워져요. 근데 와서 진짜 날씨 좋아서 너무 좋았어요.
어.
옷도 좀 뭔가 봄, 여름 스타일로 입었는데,
저희가 오늘 조금 블루기.
그러니까 어쩌다 보니까 비슷하게 맞췄네요.
아, 어울려. Similar look.
첫 식사 장소는 곱창 면선인데 먹으러 가볼게요.
네. 바로 가나요?
네, 바로 갑시다.
아, 너무 좋습니다.
곱창이 국수야?
오, 아, 여기 그냥 거리 자체가 예쁘네.
맞아요.
진짜 그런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던 대만.
근데 대만 자체가 재 건설을 잘 안 해요, 건물.
어, 그래.
아,
그래서 되게 다 낡고, 네.
옛날 건물들이 많은 거예요?
응.
그런 게 아까 제가 찍고 싶은 그런 거.
맞아. 그쵸. 딱. 예.
세월이 녹아있는.
맞아요.
줄 서서 밥 먹기도 해요?
네, 저 먹는 거 좋아해서 맛있으면은 다 허락돼요.
진짜요? 오.
그래도 이선님 추천인데 맛있지 않을까요?
현지인 추천이면.
저희 엄마 먹어봤대요. 맛있대요.
<laughs> 어머니 추천? 그럼 맛없다 못하겠는데?
그리고 대만 사람도 만든 그래서 많이 나오는 집이에요.
네. 아, 진짜 hot place네요.
그쵸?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이쪽이죠?
이 골목. 여기 앞일 텐데.
여기에요?
여기 꺾어서. 여긴데?
와.
너무 좋죠, 감성.
아, 무조건 맛집이다, 저거.
야, 이건
이름이 面线丁이에요.
민센띵?
자리 있다. 可以，对。要排队吗？ 이게 굴, 곱창, 그러니까 다 들어가는 거.
전 다 들어간 걸로 갈게요.
뭐든.
네. 다 들어간 걸로 두 개 할까요?
저게 7,000원밖에 안 해요?
좋아요.
장난 아니죠.
너무 좋은데?
여기 완전 지금 영화예요, 지금.
아, 장사 진짜 잘 된다. 와, 미쳤다.
우와, 푸짐하다.
너무 맛있겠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오징어, 나 오징어 저거 진짜 먹고 싶다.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나 침 고였어.
원래 국수 다 흰면이잖아요. 그 흰면을 구워서 만든 면이래요.
면을 살짝 구워가지고 이 색깔을 만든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이 가게가 한국인들의 입맛이 맞대요.
아, 식감은 좀 어죽이랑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아.
와,
벌써 입에 침이 고여요, 지금.
난 안 먹어봤는데도 지금
그러니까.
소스 한번 볼게요.
처음 먹어보는 국물 맛이에요.
진짜요?
뭐지?
근데 대만 요리 베이스가 자체가 좀 간장 마늘 맛.
아, 마늘 맛이 엄청 세요.
맞아요.
어,
그래서 마늘이 진짜 킥이에요.
산라탕 같은 맛이 약간 똠양꿍 뭐 이런 맛이 있는 거야, 약간?
맞아요. 똠양꿍 계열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조금 오히려 편할 게 원래 그런 짬뽕 국물 같은 데도 식초 넣어 먹으면 더 맛있고 이러잖아요.
아, 맞아, 맞아.
산미가 더 들어가면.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김치찌개 같은 그런 느낌의 산미였어요.
네. 아, 아,
곱창은 어때요? 곱창도 또 질이 좋아야 되잖아, 곱창은.
곱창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근데 양이 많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또 갈 수 있다면 곱창을 추가해서 먹고 싶어요.
꿀팁 고마워요.
아, 그런 계획까지.
네. 저 처음부터 너무 행복해요.
진짜요?
지금.
많이 드세요. 오늘 하루 종일 먹을 거예요.
다 먹었... <laughs> 너무 행복했어요. 저 얘기 들었을 때.
안 좋아하는 음식도 있어요?
없어요. <laughs> 돼지라서.
아닌 것 같은데. 열심히 운동하나 보다. 몇 시에 탔어요? 비행기를?
8시.
잠을 못 자셨다고.
맛있는 거 먹으면 살아나요? 지금 텐션이 거의 여기까지 올라왔어, 지금. 지금 표현했어.
<laughs> 진짜 즐거워 보여.
여기 근데 진짜 핫해질 것 같은데 어떡해요? 한국인들 진짜 많이 올 것 같은데?
막 이제 덕분인 거죠.
진짜 맛있어요, 진짜.
되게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나 보다.
여기 정말 추천드리는, 지금도 기억에 남는 집이에요.
어, 그래.
핫플 느낌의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아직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는?
잘 모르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와, 근데 우리가 그러려면 이거 방송 나가기 전에 내일 당장 저길 가야 되는데.
어떻게?
아,
와,
오.
맛집이네, 여기.
줄 선다, 줄 선다.
그러네.
줄 선다.
타이밍이 너무 좋았다.
그러네.
대박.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냥 슬슬 이동할까요, 저희도?
나 타겠어.
카페나 마실 걸 못 마셨으니까.
좋아요. 카페는 아니고 디저트 파는데.
뭘까? 나 디저트 진짜 좋아하는데.
아까 계속 얘기하라도 말았는데 광태님 뭔가 성격 자체가 되게 좀 이렇게 기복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기복이 없다고요?
화내봤어요? 살면서?
저요? 저 화 잘 내요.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절대 아닐 듯. <laughs> 진짜요?
아니, 화 잘 안 내죠.
아, 한국어다, 한국어.
아니, 여기 한국말이 많은데?
타이페이 치펑 다철가.
다철가.
뭔 말이고?
아니, 대만 사람인 척하는 한국 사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laughs>
장난 아니다, 여기. 월요일인데.
완전 핫플이당.
그니까.
야, 야, 얘 앞에 있다. 저거다, 저거. 사람 많은데, 저기, 저기.
저기도 웨이팅인 거 아니야?
이게 회전율이 빨라서 바로 들어갈 수 있을지도. 이게 豆花라고.
새콤하고 짭짤한 거 먹었으니까 달달한 걸로.
아이구야, 아이구야, 야.
혹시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아니요, 처음 봐요.
저도 처음이었는데.
처음 보는데?
펄도 먹어요? 펄?
당연하죠.
버블도 좋아해요?
네.
또 버블도 넣고 먹는 그런. 근데 한국 사람들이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약간 두부를 왜 달게 먹지? 이렇게 살짝 호불호 갈릴 수도 있음.
있으니까 진짜 쬐끔해 보여. 이렇게 있으니까.
누가요? 저 거대해요. 172니까.
127?
150, 158.
아, 진짜 30cm 차이가 나는구나.
숫자가 똑같네.
운명이다, 운명. 옷도 막 운명처럼 입고 같아.
<laughs>
아, 두 개 시켜야 되나?
두 개 시켜요.
오케이. 그럼 요거랑 요거.
좋아요.
오, 시그니처 또화. 두부를 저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니.
먹어보고 싶다.
진짜 얼음 넣어주셨네.
맞아요.
여기 어떤 건가요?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이게 첫 번째, 오리지널. 이게 두부고요.
네.
저게 뭐예요? 까만 거.
이게 귀리 젤리래요. 귀리 젤리.
귀리 젤리? 우와, 신기하다.
아.
그러니까 젤리.
말캉말캉 쫀득쫀득 이런 느낌.
노란색이 고구마, 이게 타로.
타로.
우와.
타로,
고구마랑 타로.
떡맛. 이건 빙수. 이거는 땅콩.
네.
땅콩 가루. 이건 펄. 펄.
아, 펄.
오.
밤하늘의 펄.
예?
이거는 <laughs>
뭐라고요? 아, 예? 한국인이요, 한국인.
그러니까 한국인인데?
먹어볼까요?
<laughs> 네. 이게 진짜 궁금했어요. 이런 느낌이구나.
여기 밑에가 두부다.
두부국 같은 느낌이네.
어때요? 달아요?
와, 근데 이건 진짜 신기한 맛이다.
진짜요? 그냥 두부 맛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 일본의 모찌리도나 이런 그런 도우는 완전 두부 푸딩 느낌인데 얘는 진짜 두부예요.
두부예요. 순두부.
오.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있을 수밖에 없는 맛이에요. 그 국물이 흑당 있잖아요. 흑당 밀크.
네.
그 흑당 설탕물이에요.
아, 육수가 아니야? 지금.
설탕물. 되게 오묘한 맛이에요.
근데 표정이 맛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것도 좀 별로였나 보다.
아니.
별로였네.
이게
별로였네. <laughs> 에이.
100%다 별로였어.
저는 미간이 찌푸려지면 좋은 거예요.
아,
진실의 미간이라고.
진실의 미간.
네.
그거, 아.
한국인들은 순두부를 이렇게 했을 때 간장을 넣어 먹잖아요.
그죠?
짭짤하게.
찌개 먹고.
이게 달달하게 하니까
그냥 단두부 먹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진짜 신기해요. 이렇게도 먹을 수 있구나. 그리고 또 여기 인기가 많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게 진짜 신기하고 현지인만 있는 게 더 신기해요.
맞아요.
한국인 한 명도 없었습니다.
와,
진짜 한국인이 1도 없어요. 너무 신기해.
이거 먹어봐요. 펄도 먹고, 두부도 먹고, 땅콩도 먹어봐요.
한 번에.
응. 와, 프로다. 이게 더 맛있어요?
아니요, 그냥 팥빙수 같은데 두부가 들어있는 맛이에요.
와, 비주얼이 색감이 너무 예쁘다, 진짜.
자꾸 배고파져.
식감이 되게 좋아요.
근데 저기 죄송한데 이런 걸 계속 보여주실 거면 그래도 한 입 맛보기 찬스라도 좀 주고 말씀하셔야지.
그니까, 너무 진짜 고문이다.
이게 너무 지금 막, 아우, 고문인데 이거?
와, 진짜 먹고 싶다.
중식 많이 먹어요? 한국에서도?
완전, 완전 좋아요. 먹으려고 살아요.
운동 열심히 하시는구나.
내일 아침에도 런닝 뛸 건데. 뛸래요?
여행지에서조차?
몇 시에?
몰라요. 아니, 아침
덥겠다.
덥겠다.
식사가 중요시 된다고 들어가지고 대만이 그 콩국에 그 꽈배기 같은 거 넣어 먹는 그거 있잖아요.
또짱.
막 그런 거.
또 오장?
또우장하고 요우티아오라고 대만 아침 식사 문화가 굉장히 발달을 많이 해 있더라고요.
오!
그래서 개인적으로 또 기억에 남는 메뉴가 이거예요. 그냥 혼자만의 계획은 런닝을 뛰고 나 힘들 때쯤에 근처에 있는 곳을 찾아서 먹는다.
오늘 잘 자야겠네요.
잘 잘 것 같아. 어제 너무 못 자가지고.